선생님, 뭐예요?
열어주세요. 내가 엽니다.
아, 뭐예요? 아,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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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납 오신 거예요?
반나. 너무 더워요. 아, 반나. 힘들어.
잠시만, 선생님, 선생님, 영상 찍어야죠.
네. 정비해야 돼요, 이거. 아, 무슨 영상?
영상 찍어야죠.
아니야. 정비해야 돼요. 정비. 결국 잡혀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계단 운반기가 반납이 들어오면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보일러TV 이전에 보조기 센터로 영상을 찍어서 계속 게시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조회수가 가장 높았던 게 계단 운반기였거든요. 그래서 뭐 이왕 들어온 김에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계단 운반기는 궤도형으로 제가
이것도 해주세요. 이것도.
뭐지?
아시겠죠? 부탁드릴게요.
예! 네, 결국 2종 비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친절한 맑음쌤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 아주 행복하고요. 같은 계단 운반기인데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 같이 앞에 두 개 제품은 매우 다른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어요. 우선은 이쪽에 보이는 기기는 궤도형이라고 하는 계단 운반기인데 정식 명칭은 PTR-130 또는 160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130, 160은 이게 버틸 수 있는 무게라고 보시면 되세요. 뭐 130kg까지 버틸 수 있다, 160kg까지 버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또 하나 큰 점은 얘 같은 경우에는 휠체어가 바로 접근해 와서 결합이 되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쪽에 보이는 의자형 같은 경우에는 바로 휠체어를 타고 오셔서 휠체어를 결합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의자로 건너서 이렇게 오신 다음에 여기서 바로 계단으로 이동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똑같이 실내용, 실외용이라고 해가지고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 얘도 최종 몸무게는 130과 150 이렇게 버틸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이렇게 가까이 와서 설명해 드릴게요. 궤도형 같은 경우에는 구동부 밑에 부분과 손잡이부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 이유는 휠체어를 결합할 때 필요한 부분 때문인 건데요. 구동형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27kg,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 11kg, 이래서 총 38kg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아무래도 구동형은 모터랑 그리고 배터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무겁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휠체어를 실제로 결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맑음쌤이 도와주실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끌고 올 거예요. 휠체어로 접근하셔서요.
이렇게 끝까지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가 맞닿아야 돼요. 그 다음에 혹시나 움직이진 않을까 해서 브레이크 채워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발을 이용해서 쭉 밀고 당기고 얘를 올려주면 이렇게 쭉 올라와요. 거기서 몸으로 손잡이를 지탱하신 다음에 휠체어에 맞게 너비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검은 색깔 돌리는 노브가 있는데요. 이걸로 휠체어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양쪽 다 꽉 잡아주시고요. 꽉 잡아주셨다면 제일 중요한 건 안전이겠죠. 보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휠체어를 이제 뒤로 제낄 거예요. 그때는 천천히 제껴주시면 결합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그냥 이동하려고 그러면 이동하지 않아요. 그래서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때 자유롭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의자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의자형 같은 경우에는 휠체어가 접근해서 결합이 되거나 그런 방식은 아니기 때문에 바로 의자로 옮겨주시면 되세요. 그 부분은 손잡이로 이렇게 하면은 어느 방향에 오셔도 이동하기 쉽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의자가 밑으로 꺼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의자를 바로 잡고 올려주시면 되세요. 이럴 때는 이동할 때 조금 부피라든지 이런 거를 걸리적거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내려 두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 그냥 위로 올려주시면 바로 의자형이 딱 해가지고 결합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 가지 까먹은 게 있는데요. 아무래도 전기 제품이다 보니까 충전을 해주셔야 돼요. 먼저 궤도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쪽에 충전하는 곳이 있고요. 일반 모니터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모니터선이라는 게 뭐냐면 본체나 모니터에 들어가는 파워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는데, 그 파워선이랑 똑같은 걸 여기다 결합하시고 220V에 충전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의자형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데요. 뒤에 있는 여기에다 꽂아주신 다음에 220V로 충전해 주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노란 불이나 주황색 불이면 차징, 말 그대로 충전 중이라는 뜻이고, 녹색 불이 들어오면은 완료됐다라는 표시입니다. 자, 이번에는 직접 계단에 와가지고 찍어 볼 거예요. 아까 결합 방식은 제가 전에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시고요. 그렇게 해서 계단 앞에 와서 휠체어가 결합이 됐다면 이제 휠체어 이 계단 운반기를 계단 끝에 맞춰주시면 되세요. 살짝 들어주시고 계단 끝에 맞춰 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을 눌러 주신 다음에 구동 버튼 눌러 주시면 구동이 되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와우!
궤도형 같은 경우에는 궤도가 계단을 맞물리기 때문에 중간에 혹시 보호자가 혹시라도 손을 놓으셔도 안전하게 이동이 가능하신 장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몸무게가 무겁다고 보호자가 어렵게 올리실 필요 없고요. 편하게 버튼 하나로 이렇게 올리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 계단 끝인데요. 계단 끝에 오셔서 옆에 보시면은 스탑 라인이 있습니다. 이 스탑 라인에서 자기 몸쪽으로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구동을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올라오실 수 있으세요. 반대로 계단을 내려갈 때도 옆에 있는 스탑 라인을 맞춰주신 다음에 내려주신 다음에 버튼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옆에 스탑 라인이 빨간색으로 보이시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 스탑 라인에 와셨다면 그대로 살짝 내려주세요. 이럴 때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계단에 맞춰 기기가 움직입니다. 속도는 당연히 느릴 수밖에 없으니까 너무 빨리 내려가려 하지 마세요. 계단을 이렇게 다 내려오셨다면 그대로 들어주시고 앞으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 통행이 원활한 곳에서 휠체어를 풀으셔서 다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의자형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의자형도 아까와 같이 옮겨 앉으신 다음에 이렇게 계단에 접근했다라는 가정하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의자에 앉으신 다음에 아까와 똑같습니다. 계단 끝에 바퀴를 맞닿아 주세요. 맞닿아 주신 다음에 이 손잡이 바를 아무래도 제 쪽 각도를 주어야 되기 때문에 몸쪽으로 기우신 다음에 손잡이 바가 제 몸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안전하게 되신 상태에서 이 스위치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구동이 다 된 다음에 다시 계단 끝으로 바퀴를 붙이신 다음에 다시 눌러주세요. 반대로 내려갈 때는 이렇게 꾹 하면은 걸리죠. 안전장치가 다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혹시라도 실수를 하더라도 바퀴가 계단 끝을 인지하고 더 이상 내려가지 마 이래가지고 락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계단 끝으로 간 다음에 내려가는 버튼 눌러주시면 다시 계단 끝으로 가셔서 내려가는 거.
근데 여기서 가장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분이 계단 끝으로 가서 내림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내려가자마자 계단 버튼을 눌러버리면 같은 계단에서 이렇게 돼버려요. 이러면 보호자랑 그리고 이용자랑 둘 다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꼭 계단 끝까지 바퀴를 눌러주시고 내려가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전하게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궤도형 같은 경우에는 안전은 하지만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최소 폭이 107cm 이상은 나와야지 이렇게 회전해서 다시 내려갈 수 있거나 올라올 수 있거나 합니다. 그래서 의자형은 그냥 앉은 상태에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같이 이렇게 계단 폭이 짧아도 바로 회전을 해서 올라갈 수 있지만 궤도형은 107cm 이상이 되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부족하지만 어쨌든 두 가지 비교해 드렸는데요. 잘 보셨어요? 반납을 받아온 제밖에 없는데 어쩌다가 2종 리뷰를 하게 되었네요. 아무래도 장단점이 있어요. 뭐 너무 길어서 회전 반경이 안 돼서 사용할 곳이 좀 적거나, 아니면 휠체어를 타고 그냥 바로 결합해서 쓰고 싶은데 그냥 의자로 이동한 다음에 다시 휠체어로 이동해야 되는 그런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그거는 환경에 따라서 어떤 기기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 부분이니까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기기가 궁금하다, 아니면은 이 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기기가 있으면 뭐 메신저로 아니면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기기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있으면요. 그러면 다음에 이거 외적으로 더 좋은 보조기기를 가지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더요, 하나 더, 하나 더.
About 2:45, I let go to work.